일러스트 아크릴 그립톡, 가장 범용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고 이제부터 세부적인 옵션이 나뉘게 됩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아크릴을 평면으로 제작할 것인지 아니면 에폭시 마감을 할 것인지 선택해야 하는데요. 하나씩 설명드리면 평면 아크릴 그립톡은 말 그대로 한 장의 아크릴판에 UV 인쇄 후 커팅하여 만드는 방식입니다. 가장 저렴하고 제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굿즈 테스트용, 증정용 혹은 납기가 촉박한 프로젝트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다만 아크릴 제품 중 그립톡에서만큼은 일반 평면 인쇄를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립톡은 손으로 만지는 빈도가 매우 높은 생활용 굿즈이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들의 경험을 제일 중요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평면 아크릴은 레이저 커팅 단계에서 측면이 날카롭고 전면이 평평해 그립감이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작, 납품해드리는 그립톡은 특별한 요청이 있지 않는 한 평면 아크릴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에폭시 마감을 적극 권장드리는데요. 에폭시 아크릴 그립톡, 이건 평면 아크릴 위에 얇은 돔 형태의 에폭시 코팅을 입힌 방식입니다. 반구형 레진만큼 도톰하지는 않지만 광택과 코팅 효과로 인쇄 시안이 선명해 보이고 스크래치에도 강하다는 게 큰 장점이죠. 에폭시 마감의 단점이라면 생산 시간이 조금 더 길고 비용이 일반 평면 아크릴보다는 비싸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꿀팁이 있는데 이건 뒷부분에 한번 설명드릴게요.